Yeah. front Uh, we have a convenience store. As well. <laughs> What's your favorite snack to your at convenience store? Chips. What <laughs> I, <laughs> I participate a lot of clubs. My favorites are DNA, which is yeah. my biology club, and Alchemist, which is my drama club. What <laughs> are your passions? My passions are... don't get them. 제 친구도 드디어 유튜브를합니다 맞아. 유튜브 영상 촬영에 유튜브 영상. 브이로그에 <laughs> 브 <laughs> 여기 매달려있잖아 가버리킹도 좀 싫다고 내려오던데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정말 좋아요 뭐가 좋다고요? 아 날씨가 세상이 말썽하네요 말썽하고? <laughs> 아, 하지만 학교가 예쁘긴 하네요 하나님 <laughs> 인정 어, 오늘 같은 날은? 뭔가요? 는날 한국 좀해가 되게 띵가띵가 징그러띵가징그 왠지 노, 노는 친구들 연속 여기 나무 많이 컸다 얘네가 사람이 없어서 기운을 안 뺏겨서 왔다니까 어, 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. 음, 오좀 아쉽다 아, 그리고 예쁘게. 살짝 그것도 하 e l a the e h t 아들이 이렇게 풍경 잘아 <laughs> <laughs> 둘이 방에서 이러고 있을 야 너네 방에서 내가 <laughs> 하하하 가끔 들려? 문 열면 들려 창문 열면 <laughs> 아그서 만두 하나 한먹어라 나 망고 안 좋아. 너 먹을래? 그래도 돼? 응응. 오야 그러다 다 중국어야. 오오난 소세지 먹을래.

아무리 팔팔 끓려도 김이 나지 않는다 하여 옛 속담에 미운 사에게 땡땡국 든다 라는 속담이 있요이 부분 뭐엇일까미역김잘나봐 <laughs> <나왔다. 웃음> 콩나물국 아니.. 진짜.. <laughs> 나물국 <알아>? 아니 진짜.. 아니땡땡땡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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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생일자>. <laughs> 나도 어, 그 <laughs> <웃음> <웃음> 맛있다, 이거. 맛있다. 아, 어? 신기하다. 왜? 신기하다. 응. 아무리 끓여도 그냥. 신기하네. <laughs> 아, 이거 연구주제로 하나도 재밌었겠다.

<laughs> 진짜? 아 진짜? 이거 영상 콘텐츠 써라 이거 E와 I의 차이 T와 F의 차이점이 있아 <laughs> 아, 진짜? 3 0 같은데 아나 나 근데 너 T일 것 같은데? 너 T 알지? 얘 T지 그치? T가 뭐였지? 그이상적 이성적, 이성적 생각, 감성적 생각, 생각. 애들 많이 채워가고 있어 근데 너무 비슷한 걸로 막 하지 말자, n 말 b 알지? I d 도 n t 도 이렇게 하지 말 i 아 k 그 have no f u 있어 어? a v e no fun. I have no fun. I have no fun. I 이거 오히려 가는 게 그럼 나는 큰거나아큰거 나왔어 오디 레몬 가배 바나나 산딸기 멜론 망고스 마지막 자두 끝! 이 안녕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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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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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하나 불릴래. <laughs> 아, 배드벨벳 <배드베베. 웃음> 아, 好吃吗？啊啊，Hot Dog！好，加油吧！啊，Oreo！一、二、三、四、五、六、七、八、九、十。好呀好呀，别紧张。来，一二三。好。完了？All right！我这里来，来，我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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来 야, 무슨 날 먹고 배고프고 싶어지는 그런 시급식이네. 아 그렇긴 하다 근데 뜨거운 좀 uh... 약간 드라이브 하기에 좋은 팝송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하나 좀. 백걸로, 하나. 백걸로, nogle. 백걸로. 여행지 캠핑 캠핑에서 듣기 좋은 노래로. 백걸로. <enthusiasts> 아, 아 백걸로 가 그거인데 경기도 휴스턴에서 나올 법한 노래 이런 있어 백걸로. 음. 나 이거. 벌레고도 남았는데 나머지. 좀막 풀려. 나도, 먹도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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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다 저도, 저가 저도, 저도, 다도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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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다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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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오늘의 선곡 응, 신나는 거. 거 EDM. 난다 좋아. EDM. 아모르 카페. 잠깐만, 잠깐만, <웃음> 잠깐만. 아모르 카페 준다고. 근데 내 노래 취향이 노래랑 되게 달라. 뭐라내 2000년도야. 나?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아닐까?